과연 모란앵무의 소리는 얼마나 클까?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보자. 여기에 손가락 대신에 핸드폰을 넣고 소리 측정 앱으로 측정해보자. 그럼 알아보자. 자, 핸드폰에 소리 측정기를 깔아 가져왔다. 과연 어느 정도일까? 블루베리 말고 레몽이도 측정해보자. 빠르게 재보자. 거꾸로도 재보고 정방향으로도 재고. 소리는 얼마나 클까? 레몽이 목소리가 좀 더 큰 것 같아. 소리가 과연 555 86데시벨인데 86데시벨 정도면 어느 정도냐면 86데시벨이면 80데시벨은 지하철 소음 정도 된다. 그리고 90데시벨은 망치 소리, 공장 소리, 비행기 소음 정도 된다. 한마디로 굉장히 크다. 물론 아주 가까이서 측정하긴 했지만 보통 70 후반대 정도이긴 한데 그래도 70데시벨 정도라면 꽤나 큰 소음이다. 역시 블루베리 부수려고 부리부터 내미는군. 모란앵무는 굉장히 시끄럽다. 그리고 방문을 닫아도 소리가 들린다. 그리고 모란앵무는 수컷인지 암컷인지 보다는 성격에 따라 시끄러운 정도가 다른 것 같다. 왜냐하면 레몽, 누룽지, 청포도 모두 수컷이지만 모두 시끄러운 정도가 다르기 때문. 다음에는 목소리 크기의 차이가 있을까라는 주제로 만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기다려주세요.